부드럽게 달립니다. 시동이. 오늘의 정차 차량은 택배 차량입니다. 일단 포터디젤 택배 차량이고요. 오르막에서 힘이 많이 딸리다고 합니다. 그래서 힘 채우기 위해서 들어오셨는데요. 자, 오르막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근데 지금 포터가 신형 포터 LPG가 나왔는데 과연 이렇게 짐을 많이, 이 차는 짐이 많이 실렸습니다. 짐이 많이 실렸는데 이렇게 짐 실은 차도 LPG 포터가 견딜지 좀 의문은 드네요. 지금 이 차도 상당한 짐이 실려 있는데 무겁게 느껴지는데요. 차가 좀 더 부드러워졌죠?
예. 시동부터 소리가 다르네요.
그렇죠. 다르죠.
네, 완전 다르네.
거기서부터 달라져요. 저희들은 딱 거기서부터 차이가 납니다.
그쵸.
예. 한번 오늘 해보십시오.
어디로 더, 예.
이렇게 우회전 하시고 또 우회전 하시고. 예. 짐이 좀 많이 실렸네요. 차가 굉장히 무겁네요.
예, 짐이 엄청 실려가지고.
<laughs> 예.
약 500m 전방에
근데도, 오, 부드럽네요, 더.
그렇죠. 엄청 부드럽죠.
신호와 속도
예,
예, 그럴 겁니다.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확실히 다르네요.
예, 또 여기서 우회전 하시고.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우회전.
예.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스타트 부드럽게 될까요? 힘이 잘 받아요.
시속 60km 구간입니다.
RPM을 많이 안 쓸 겁니다.
오, 안 올라가네, 확실히.
그죠? RPM 많이 안 올라가요.
소리 간 게 조용하네요, 확실히.
그렇죠.
예.
원래 이렇게 스타트를 힘이 많이 실렸으면 RPM 많이 그렇지.
와, 이렇게 많이 실려 있는데, 이 정도면 완전히 조용한 건데.
예. <laughs>
감이 다른데요, 엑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
평길에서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 상용차 가솔린차를 타시더라도 이거 장착하면 또 다른 퍼포먼스 나온다고. 이런 퍼포먼스 다르게 나와.
아,
<laughs> 예.
아, 그러겠네요.
엔진 소리도 많이 정해졌죠.
음, 네.
예.
아니, 확실히 조용했어요.
예. 이제 힘만 언덕길만 가보시면 되겠네. 언덕길에서 제일 힘이 딸린다고 하셨으니까.
예. RPM 엄청 올라가 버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러죠. 예. 저희들은 RPM 그렇게 안 써도 될 거예요.
한 3까지는 가야 될 거예요.
3000, 그죠?
예.
예.
아,
잘 밀어지죠, 지금.
예, 속도가 안 떨어지네요.
그렇죠. 지금 발 뛰셨죠?
예. 예, 발 뛰었는데.
예, 뛰셔야 돼. 밟지 마세요. 저 신호등까지 밟지 마세요. 갑니다.
아, 예.
엄청 밀어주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예.
서서히 내려가네, 서서히.
<laughs> 그렇죠.
예.
속도가 바로 안 떨어져.
예.
예.
진짜 안 떨어지네요.
예.
서서히 내려가잖아요.
<laughs> 예.
키로수 자체가 안 내려가.
그렇죠.
예.
여기까지 와버리잖아요.
예.
예.
아, 대박인데. 제 처음 시작했을 때는 거의 한 4km 뭐 이렇게 안 올라가거든요. 벌써 7.5km 올라갔어요.
근데 7.5 여기서는 이제 내리막이어서 여기 이 구간은 좀 잘 나와요.
예.
왜냐면 발을 많이 떼셔버렸으니까.
예.
이 구간 잘 나오는데 다시 이제 평지로 가면 다시 떨어질 거예요. 이런 것보다 이제 뻥연비라고 합니다. 뻥연비.
예, 그렇죠.
<laughs> 근데 연비도 훨씬 더 좋아지실 거예요, 이제 앞으로. 오늘 해보시면 아실 거야. 근데 시내에서는 상에 한 5km 나오잖아요.
네.
20% 좋아져 봐야 6km 나와요.
네. 그죠.
그죠? 근데 20%면 어마어마한 차이거든요. 근데 체감상으로는 딱 1km밖에 안 올라가니까 체감상은 우회잖아요, 근데.
맞아요, 엄청. 네. 네.
예, 체감상은 못 느끼지, 많이.
네.
근데도 만약 1km 올라갔다면 그건 20% 이상 상승된 거예요. 엄청나게 상승된 거죠.
음.
특히 택배 차량 운전 환경이 정말 안 좋은 차량인데 택시보다 더 안 좋아요, 이 차는.
그죠. 그죠.
<laughs> 예.
그죠. 확실히 안 좋죠.
나 택배 차량 점심 먹을 때 말고 시동 끈 적을 본 적이 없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laughs> 예, 자, 좌회전해서 이제 고가.
확실히. 좌회전하고. 네.
예, 그래가지고 언덕길 올라갈 때 이게 RPM.
음.
그리고 힘.
힘.
엑셀 많이 안 밟으셔도 될 거예요.
네. 잠깐 여기만 했는데 달라진 게 확 느껴져요.
그죠?
네.
예. 연비도 7.7.
엑셀도 확실히 덜 받게 되고, 네.
덜 밟죠. 맞아요.
확실히 네.
엑셀감도 부드럽고.
네.
<laughs> 엔진 소음도 지금 진동 떨림도 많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예, 원래 디젤차가 이렇게 많이 더 떨거든.
좀 너무 심했어요.
예, 예. 가보십시오. 예, 언덕길을 올라가시고. 여기서 이제 RPM 속도와 RPM 비례.
오.
이게 상당히 가파라요.
네, 엄청 가파라요.
예, 짐 실은 차들이 쉽게 <laughs> 속도 못 내는 길이에요, 여기가.
지금이 2000이 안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이 정도 한 2500, 3800.
예. 분명히 여기 한 3000씩 올라갔거든요.
예, 예.
올라갈 때.
여기를 다니시니까 잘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맨날 여기 다니니까.
예.
딱 2000 딱 여기.
예, 딱 잡아지잖아요, RPM.
예.
그러니까 연비 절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야, 완전 부드럽네요.
<laughs> 저 정도는 한번 타보십시오. 예.
네.
지금 발 떼시는 거죠?
네, 아이 때 빼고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 속도 안 떨어지네. 지금 오르막길에 살짝 얹고만 있어요.
그렇죠. 많이 안 밟으셔도 된다니까.
예. 예.
힘이 그만큼 받아진다니까.
내려왔을 때 얹고만 있는데 안 떨어져요, 아예.
예. <laughs>
확실히. 힘이 안 딸려요.
2000도 안 올라가요, 지금.
그렇죠.
네.
지금 1500도 안 돼.
1500도 안 돼요.
<laughs>
화물차는 무조건 달아야겠네. 큰 차들을 무조건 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더 좋죠. 훨씬 낫죠. 지금 엑셀 그 발만 대시죠?
네.
예, 이 오르막인데, 예, 그 정도로 엑셀감이 좋습니다.
네. 네.
엑셀을 그만큼 덜 밟으면 연료도 그만큼 소비가 덜 하는 거예요.
완전. 네네.
예. 지금, 예, 저쪽으로 좀 빠지시오 그래요.
저기서 돌려버릴까요? 오른쪽으로 해갖고.
예.
야.
저는 지금 이 감이 다 느껴져, 지금.
그죠.
예, 지금 59, 60km. 발 떼버려서 내리막인데 발 떼셔야 돼.
네, 아예, 네.
예. 아예 안 밟으셨어? <laughs> 끝까지 한번 그대로 올라가 보십시오. 밟지 마시고.
네.
갈 겁니다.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면 완전 대박이죠.
<laughs> 올라가요. 한번 놔둬 보십시오. 한번 믿어보고. 속도 떨어진 거 보십시오. 50, 49, 이 오르막인데 46, 45, 이 오르막을 지금 속도 떨어진 거 봐봐.
와. 이야.
40. 올고 오잖아요. 올라오잖아요. 밀고 오잖아요.
네, 그죠.
예, 좌회전하시. <laughs> 예, 힘이 이렇게 닿게요.
완전 대박이다, 이거. 이거 화물차뿐 아니라 승용차도 장난 아니에요.
승용차도 장난 아니죠.
오히려 승용차는 덜 하겠네요.
더 좋아요. <laughs> 운전이 너무 재밌어요. 승용차 해놓으면. 이야, 힘 뭐, 이 오르막 힘 받는데 60인데 RPM 2000도 안 쓰네.
그러니까요.
와. 연비는 더 올라와 버렸는데 8.3으로.
예.
<laughs>
7km 나온 적이 없어요. 6. 몇 킬로. 이렇게 가도 6km도 안 나왔었거든요.
아, 그랬었어요?
네, 고속도로 해도 6.
응.
몇 킬로 이렇게 나왔어요.
아, 지금 8.6 한 40% 좋아져 버렸는데, 그럼?
네, 신기하네.
<laughs>
지금 발을 떼고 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내리막에서 웬만하면 뛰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어차피 이 차는 짐 실려가지고 잘 밟지도 못할 거예요, 세게.
네, 맞아요, 맞아요.
속도도 못 내요. 짐 실어져가지고.
안 나죠. 어떻게 연비가 9.5km가 나오지?
<laughs> 9.5까지?
네. 아무리 그랬다 해도.
<laughs>
여기 내려가야 되는가요?
예, 네, 가셔야 돼요.
밑에 내려가서.
예, 내려가서 좌회전 하셔야 돼요.
네.
이런 연비 보신 적 없죠?
네, 엄청.
<laughs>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택배 차량이 연비가 가장 안 좋아요.
짐도 지금 엄청 가득 실어 있단 말이에요. 10km가 넘겠어요, 보니까.
아, 지금 이 길에서 넘어버리지.
네, 그러니까.
<laughs> 잘 밀어준다?
그러니까 엄청 잘 밀어주는데요.
예, 잘 밀어줘. 지금 오르막이거든요.
네.
속도가 그렇게 잘 안 떨어져. 10km 넘어버렸어.
약 300m
네.
<laughs>
전방에 스쿨존 구간입니다.
아,
5, 5, 6 나오던 차가.
그러니까요.
<laughs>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건데.
이거 100% 이상 좋아져버렸어.
시속 30km
100%.
그러니까요.
구간입니다.
와.
<laughs> 물론 평균 연비 이렇게 더 떨어지겠죠.
네.
예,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아우, 밀어준 것 봐.
약 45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그 전에 때도 되겠네. 브레이크를. 그 전에 되겠네.
네.
구간입니다. 시속 30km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거리를 계산하셔가지고 엑셀 미리 떼버리셔야 돼.
네. 네, 그래야겠네요.
10.5까지.
야. 벌써 6.9예요.
야, 그러네요. 평균 연비 6.9.
그것도 고속도로 그쪽 뭐라 그러지? 도로를 타거든요, 제가.
네.
타서 6.9거든요. 한참 이때 해야겠구나.
옆에. 예, 한참 미리 뛰어야 된다니까요. <laughs> 방금도 늦었어.
네, 그죠.
<laughs> 그 전에 습관이 남아있던 거야, 지금 계속. 예.
음,
스타트도 RPM 1500, 1600에서 딱 잡히고.
네.
예.
스타트에서 제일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차는 그만큼 힘이 써야 되니까. 힘을 써서 끌고 나가야 되니까, 스타트가. 예. 아, 좋습니다. 이렇게 뛰시면 돼.
그죠?
<laughs> 이제 적응하시네, 바로.
네. 아, 한참 전에 뛰어야 하는구나. 이게 습관이 여기요.
<laughs> 그렇죠.
네.
그전에 습관이 몸에 있어가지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바뀌어요.
네. 음,
저기서 이제 우회전 하시면 돼. 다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성능이 잘 나오니까 좋네요, 저도. 어우, 연비가 10km?
네. 여기 지금
이 서행길에서 지금 이렇게까지 잘 나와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멈추고 했는데도.